제5 원리편. 15. 학인이 묻기를 기와 영지가 둘이 아니라 하였사온데 어찌하여 식물에는 영지를 볼 수 없나이까? 답하시기를 만물이 화생하는데 구분이 있나니 영지가 주가 되어 기운을 머금은 즉 동물이 되고 기운이 주가 되어 영지를 머금은 것이 식물이라. 동물은 계령이 있으나 식물은 대령만 있나니라. 또 묻기를 대령과 계령과의 관계는 어떠하나이까? 답하시기를 마음이 정한즉 대령에 합하고 동한즉 계령이 나타나 정즉 합덕이요 동즉 분업이라. 사람이 죽어서만 대령에 합치는 것이 아니라 생사일연이라. 16. 학인이 묻기를 우리의 본성에 무명이 생하는 기원을 알고자 하나이다. 답하시기를 비하건대 허공은 본래 청정한 것이나 한 기운이 동함에 따라 바람이 일어나고 바람이 일어나면 구름이 일어나 천지가 어둡게 되는 것 같이 우리의 성품은 본래 청정한 것이나 마음의 동정으로 인하여 무명이 발생하게 되나니 마음이 정하면 청정하여 명랑하고 마음이 동하면 요란하여 무명이 발생하나니라. 그러나 마음이 동하되 정한 가운데 동하면 동하여도 부동이라 그대로 밝고 동하는 가운데 요란하게 동하면 무명이 생하여 어둡나니라. 17. 말씀하시기를 일월은 허공을 통하여 밝게 비치고 인과는 공한 진리를 통하여 공정이 나투나니 지극히 빌수록 밝은 것이요 지극히 밝기 때문에 영영이 통하나니라. 18. 말씀하시기를 산하대지에 가을이 오면 초목들이 낙엽이 되고 봄이 오면 다시 잎이 피는 것도 형상도 없고 잡을 수도 없는 한 기운의 조화요.
우리가 생로병사를 면할 수 없는 것도 무형한 한 힘이 들어서 그렇게 되는 것이며, 우주가 성주괴공되는 것도 형상 없는 한 기운의 작용에 의하여 변화하나니, 형상 있는 것을 지배하는 것은 곧 형상 없는 힘이니라. 19. 말씀하시기를 형상을 가진 이 육신도 무형한 마음이 들어서 지배하나니, 형상 있는 물건은 국한이 되어 모자람과 남음이 있으나 일체가 공한 그 자리는 모든 것이 구족하여 일체의 근원이 되나니라. 20. 말씀하시기를 허공이 천하 만물의 주인이니 천지는 허공을 이용하여 그 덕을 베풀며 빈 마음은 만물의 주인이니 그대들은 이 빈 마음을 잘 이용하여야 물질 이용도 잘 하게 되리라. 선은 마음 허공을 알리며 마음 허공 이용하는 법을 가르치는 대학이니 마음 허공을 잘 알아 이용하면 세계의 주인이 되리라. 21. 말씀하시기를 불경의 정수는 공이요 대종사께서도 공원정을 말씀하시었나니 그대들은 공의 원리를 알고 공의 진리를 채받아 항상 청정한 마음을 닦아 기르며 무사한 심념을 닦아 행하라.
22. 말씀하시기를 마음이 허공같이 비고 보면 윤회의 승강을 벗어나나니 이 빈 마음을 근본하면 항상 진급이 되고 이 빈 마음을 바탕하여 상을 떠나면 항상 은혜를 입게 되나니라. 언제든지 은혜 입혔다는 상이나 해 입었다는 상을 없애고 항상 자신의 덕 미침이 부족함을 살필지니라. 23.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은 허공이 되라. 허공은 비었으므로 일체 만물을 소유하나니 우리도 대인이 되려면 그 마음이 허공같이 되어야 하나니라. 자신을 다스리되 빈 마음으로써 하고 가정을 다스리되 빈 마음으로써 하고 나라를 다스리되 빈 마음으로써 하며 모든 동지와 모든 동포를 대할 때에도 또한 빈 마음으로써 화하여 매사에 상이 없고 원근이 없으며 증애가 끊어지면 불보살이니라. 24. 말씀하시기를 선악미추와 자타미호의 상이 없는 자리에서 나툰 분별이라야 그 분별이 바르며 그 분별로 진리를 증득하고 실천하여야 원만한 도인이 되나니라. 25. 말씀하시기를 나가 죄의 근본도 되고 복의 근본도 되나니라. 옛말에 땅으로 인하여 거꾸러지고 땅으로 인하여 일어난다 하였나니 나로 인하여 죄도 짓고 나로 인하여 복도 짓나니라. 26. 말씀하시기를 가리어서 끌리고 끌려서 그르고 글러서 죄가 되나니 어리석은 이는 자기 생각 하나뿐이라. 자기란 것에 가리어서 모든 작용이 글러지나 그도 타인을 비판하는 데에는 걸림이 없으므로 박나니 그 밝음을 돌려다가 자기 허물을 고치는 데 이용하면 대지와 대복을 얻으리라.
27. 말씀하시기를 있는 것보다 없는 것이 더 큰 것이며 유념보다 무념이 더 크나니 대개 유는 태가 있으나 무는 태가 없는 까닭이니라. 유념의 공덕에는 유루의 복이 오고 무념의 공덕에는 무루의 복이 오나니 옛사람이 상천의 덕은 소리도 없고 냄새도 없다 하였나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자취 없는 덕을 쓰는 이는 하늘 같은 덕을 쓰느니라. 능히 시방을 거느리나니 인간 복만 타려하지 말고 천복을 짓고 받으며 사람의 스승만 되려 말고 삼계의 스승이 되라. 28. 말씀하시기를 천지의 이치를 생각할 때에 형상 있는 것이 어디서 왔느냐 하면 없는 데에서 온 것이며 있는 것이 어디로 돌아가느냐 하면 없는 데로 돌아가는 것이오늘 세상 사람들은 형상 있는 데에만 공을 들이고 형상 없는 데에다 참다운 공을 들일 줄 모르나니 어찌 허망한 일이 아니리요. 형상 있는 데에 드리는 공을 형상 없는 마음에 반만이라도 드리면 훌륭한 공부가 될 것이며 형상 있는 것이 여기에 따르리라. 또는 사람과 상대할 때에 아주 마음이 시원하도록 이겨버린다면 그 뒤는 볼 것이 없으며 복을 지어도 상을 내거나 당장에 그 대가를 받아버리면 그 뒤에 복이 남지 않나니 그대들은 행을 하되 여유 있는 행을 할 것이요, 복을 짓되 음덕을 많이 쌓으라. 돈도 저축하여 두면 시일이 오래될수록 그 이자가 많아지는 것 같이 지은 복도 남이 알아주지 않는 가운데 그 복이 더 커지는 것이며, 내가 조금 부족한 자리, 고생된 자리에 있어야 앞으로 펴일 날이 있나니. 천강성이란 별은 자리는 흉방에 있으나 그 가리키는 곳은 길방이라 한 것이 곧 부족한 자리에 있어야 장차 잘 될 수 있는 것을 말한 것이니라. 29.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마음을 천진이라 천심이라 하는 것은 하늘과 사람의 마음이 하나요 둘이 아닌 까닭이니, 사람이 이 자리를 알아야 진리를 두려워하고 숨은 공을 쌓을 줄 아나니라. 30. 말씀하시기를 정당한 일에 지극한 정성을 들이면 그 정성의 정도와 일의 성질에 따라서 조마는 있을지언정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없으며, 그 이루어지는 것은 사실적으로 그 일이 잘 진행되어 점차로 목적을 달성하는 수도 있고, 또는 불가사의한 기운이 응하여 일시에 그 목적이 이루어지는 수도 있나니라. 구인의 혈인이 날 때 우리 회상은 법계의 인증을 받았나니, 현실의 큰 일들은 다 음부의 결정이 먼저 나야 하나니라. 31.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은 조석 심고를 올릴 때에 우주의 진리와 자신이 부합이 되어 크게 위력을 얻을 수 있다는 확고한 신념이 서 있는가? 얼른 생각에는 마음으로 잠깐 고하는 것이 무슨 위력이 있을까 싶지만은 우리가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이 다 허공법계에 스며드나니, 그대들은 심고할 때뿐 아니라 언제나 마음의 움직임에 주의하며 조석 심고를 일심으로 드리는 것이 큰 공부가 되고 큰 위력이 있음을 잊지 말라. 동란을 우리가 무사히 넘긴 것은 우리 대중이 일심으로 심고 올린 위력에도 크게 힘입었나니, 우리가 낯 없는 마음으로 남을 위하고 상 없는 마음으로 공부하면 그 기운으로 교단이나 나라나 세계가 큰 위력을 얻을 수 있나니라.
32. 말씀하시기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좋게 하여 항상 화평한 마음을 가지게 하면 나도 또한 화평한 얼굴을 가지게 될 것이요. 남을 불안하게 하면 나도 또한 우울한 얼굴을 갖게 될 것이니 사람을 대할 때에는 안과 밖이 같은 진실한 마음으로 대하며 은학양선하여 저 사람을 도와주면 저 사람도 나에게 도움을 주게 되나니라. 그런즉 비록 마음에 싫은 사람이라도 상생으로서 말을 하고 기운을 터야 나에게 기운이 응하나니라. 33. 말씀하시기를 물이 극히 유한 것이지마는 한 방울 한 방울이 모이고 모여 마침내 대해 장강을 이룸과 같이 마음이 극히 미한 것이지마는 뭉치고 또 뭉치면 큰 위력을 얻게 되며 뭉쳐서 키운 마음이라야 지혜의 광명도 크게 솟아나나니라. 34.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은 변하는 이치와 불변하는 이치로 이룩되어 있나니 우주의 성주괴공과 사시의 순환이며 인간의 생로병사와 길흉화복은 변하는 이치에 속한 것이요 불변하는 이치는 여여자연하여 시종과 선후가 없는지라. 이는 생멸 없는 성품의 본체를 이름이니라.
우리는 변하는 이치를 보아서 묵은 습관을 고치고 새로운 마음을 기르며 묵은 제도를 고치고 새로운 제도로 발전시키는 동시에 그 변화 가운데 불변하는 이치가 바탕에 있음을 깨달아서 한없는 세상에 각자의 본래 면목을 확립하여 천만 변화를 주재하며 원래에 세운 바 서원을 계속 실천하여 천지로 더불어 그 덕을 합하여야 할 것이니, 이는 곧 천지의 변하는 이치를 보아서 변할 자리에는 잘 변하며 천지의 불변하는 이치를 보아서 변치 아니할 자리에는 또한 변치 말자는 것이나, 변과 불변은 곧 둘 아닌 진리로서 서로 떠나지 못할 관계를 가지고 있나니, 그대들은 이 변 불변이 둘 아닌 이치를 아울러 깨달아서 각자의 공부길을 개척하라. 35. 말씀하시기를 유와 무가 둘 아닌 이치를 알지 못하면 고를 당함에 거기에 구애되고 낙을 당함에 거기에 집착하여 길이 고를 벗어나지 못하며 빈천을 당함에 거기에 구애되고 부귀를 당함에 거기에 집착하여 길이 빈천을 초래하나니, 유에 처하여 무의 심경을 놓지 아니하고 무에 처하여 유의 심경을 놓지 아니하여야 능히 유무를 초월하여 고락과 화복을 임의로 수용하는 큰 도인이 되나니라. 36. 말씀하시기를 양이 극한 한 더위에 삼복이 있나니, 이는 음이 새로 일어나려다가 극성한 양에게 눌리어 세 번 항복한다는 뜻이니라. 그러나 말복이 지나면 양은 차차 쇠해지고 음이 차차 힘을 타게 되나니, 이것이 곧 극하면 변하고 미하면 나타나는 우주 자연의 이치라. 정권의 소장도 그러하며 단체나 개인의 성쇠도 그러하므로 도인들은 이 원리를 미리 알아서 그 성할 때에 항상 미리 겸손하고 사양하며 남을 위하나니라.